저 선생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 선생님.
자료 하나 더 해주세요.
오늘 기인이 좀 느낌 있는데?
이거 도수 있지?
야, 이거 갖고 와.
아니.
기인이 이거 약간 싸이 같은데?
아, 나 여기만 있을 것 같아.
나 진짜 약간 사막 생각나거든 지금. 한국에도 5성급 별로 없지 않아요?
야.
두바이에 7성급 호텔 있는데 거기 1박 2일 200.
신라 호텔.
사람아, 어때?
아, 너무 더워요 지금.
<laughs> 진짜 더운데?
한국이랑은 좀 냄새가 다르네요. 손호연 남자친구야.
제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은 코코넛입니다.
우연히부터 합시다. 캐리어 언박싱. 그걸 먹으면 먹어도 되는 거야? 뭐야?
자, 제 캐리어는 이거 별거 없습니다.
원래.
유니폼 있고요. 이거 바지 있고, 여기 옷 있고, 여기 바지 있고, 반바지 있고, 반바지 있고요.
나 저런 방에서 또 잔 거잖아.
저 야자수 반바지 왜 맨날 가져오는 거냐고요?
야자수 반바지 이거요?
네.
제가 <laughs> 숙소에 바지가 없더라고. 여기 바지 있고, <laughs> 이거 제 겁니다.
아니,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네, 끝이에요. 끝. 끝.
장비 가방 소개.
거의 박살 내버린 키보드고요.
스페이스를 박살내버린 키보드.
그리고 책 두 권. 이거 다 읽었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3초 요약. 무슨 내용인지 3초 요약.
습관을 만들고 싶으신 분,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이거 사서 드세요. 책은 사서 드시는 겁니다.
자, 저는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생각보다 많네요. 일단 지갑이 있고요. 아까 비행기에서 너무 추워서 입은 가디건, 면도기, 섬유유연제, 타이레놀 챙겨왔고요. 선크림, 날씨가 진짜 무지 더워요. 로션이고 이거는 수분크림인데 제가 원래 스킨까지 가져올라 했는데 가져오면 깨질까봐 체육복 바지, 제가 옷을 우연한테 좀 생각보다 많이 뺏겨서 티셔츠 두 벌에 체육복 바지 하나,
뭔 개소리입니까? 예? 저기요, 헛소리를 해도 적당히 하세요.
여기 고체 향수도 있어요.
예?
제 옆에서 누가 지금 행패 부리는데.
저기요.
자, 이거는 하람형이 저에게 유산을 남겨준 원래 장패드를 절대 안 쓰는데 하람형이 딱 줘서 저 뒤로 쓰고 있고요.
<laughs> 마우스패드.
그다음에 이건 또 저희 에코 거, 제가 이거 고르느라 한 1시간 동안 연습하면서 골랐던 거거든요. 우연이가 스페이스바는 박살냈지만 저는 이제 없는 것 같아요.
끝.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저기 저쪽 다른 사람들 찍으러 가세요.
아, 손을 양말 색깔 봐봐.
아 진짜. 뭐야. 비상한다.
아니 빨리 잘 거니까 나왔어.
아니, 굳이 이 좁은 데서 둘이 잘나는 눈물겨운 우정에 지금 감동하고 갑니다.
아, 몰라요.
바이.
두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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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게 없긴 하지.
햇빛 좀 많이 강한가 봐요.
아니 없어도 딱 하면 가져와야지. 사람아, 너 우리한테 왜 안 알려줘? 딱 하고 했으면서.
난 이미 있었어가지고.
개쓰레기네.
아니 나는
이거 다 챙겨왔잖아.
김이야, 애가 들고 왔어?
아, 들고 왔지. 몇 번 물어보냐 이거.
나는 김아람 저 팔토시 들고 온 게 제일 신기하다.
나 처음 물어봤어.
미안하다. 다 들고 왔어요.
팔토시는 좀 레전드긴 해.
어.
어?
우와, 여기 예쁘다.
아부다비 국왕부터 여기 무하마드 알리도 오면은 이 집에서 꼭 밥을 먹고요. 영국 여왕도 오시면 이 집에서 꼭 식사하고 가는 집이에요.
어.
로컬 사람들은 굉장히 사랑받는 식당이에요.
아보카도 싫어할 수도 있어.
근데 아보카도 갈아놓은 거에 꿀을 이렇게 살짝 해서 괜찮긴 한데 약간 연령대는 제 나이 때 좋아하는 건데 초딩 입맛들이라서 어떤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다 초딩들이라.
아, 진짜. 아보카도 주스 한번 먹어볼래요.
표현을 먹어봤어요. 예?
저 먹어볼래요 한번.
아, 진짜?
뭐 아,
기나 저 풀떼기랑 같이 찍어야지.
솔직히 주스.
잘했어. 오, 괜찮은데.
아니 뭐 시킨 거임?
이거는 하무스라는 음식인데요. 중동 사람들의 소울 푸드예요. 우리가 삼시세끼 김치 먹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삼시세끼 이거를 먹어요. 이거는 chickpea라는 이집트 콩을 삶아서 갈아서 후추, 소금, 올리브오일 해갖고 이렇게 맛을 내는 건데 이게 김치처럼 집마다 맛이 다 달라요.
가지맛 하나도 안 나는데요?
그죠? 약간 단맛, 불맛 나면서.
이거 여기 올려서 먹으면
맛있어?
네, 이거 아주 토마토 맛있어요, 이거. 아니, 지금 제가 시킨 거 전부 다 식물성이에요.
아 진짜요?
응, 고기 없어요. 찔끔찔끔 하지 마. 처음엔 찔끔 먹더만 입에 맞으니까 이제 듬뿍 퍼먹는다. 이 양파 대단히 맛있어. 이거 보라색 양파는 되게 달아요.
진혁이 야무지게 먹네.
우와 맛있겠다.
설탕 시럽이에요.
어.
이게 좀 달아야 맛있거든요. 단 거 싫다고 어설프게 뿌려봤더니 맛 없더라고. 단 건 달게 먹어야 된다. 이렇게 떠야 돼, 이렇게.
오,
뭐야?
와우.
오, 늘어나.
치즈야?
치즈.
치즈는 항상 정답이잖아.
치즈 안 좋아하네.
이거 맛 없을 수가 없네.
너 왜 부셔, 기나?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못 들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잘 못 들지?
그냥 뭐해?
너무 멀어.
나나 먹어, 나나 먹어요, 내가.
어? 너무 멀어 이거.
자, 먹어봐요.
따봉!
먹을 돈이 없어.
너 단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처음에 설탕 시럽 그 맛이 맛있어요.
아니, 먹을수록 떡인데?
딱 요렇게 해서 마무리하고 나가는 게 제일 좋아서. 이쪽 애들은요, 이거 하나 시키면 둘이 이렇게 나눠 먹을 거예요.
진혁 오늘 방금 먹은 거 중에 뭐가 제일 맛있었어?
닭고기?
달아요?
진혁이 야무지게 먹네. 우연이는?
아니, 저는 먹어요.
디저트?
쿠나페.
쿠나페가 뭐였죠?
치즈. 약간 좀 치즈 인절미라 생각하시면 돼요.
좋은 표현이야, 치즈 인절미.
치즈 인절미. 와, 뜨겁다.
하나, 둘, 셋.
안 맞은 거 같은데?
안 맞아, 안 맞아. 하나, 둘, 셋.
맞은 거 같은데 좀?
다시 갈게요. 하나, 둘, 셋.
아니, 개빨리 뛰었어 얘.
하나, 둘, 셋. 한 명만 빼고 퍼펙트야. 한 명 어떤 놈이야?